야반도주 한다, 야반도주.
우리들 만나고 헤어지는 모든. 현재 시간 네 시 오십팔 분.
다시 삼십구 분 차를 타러 가기 위해 택시를 불렀고요.
대중교통도 안 다녀요.
밖이 깜깜하다.
왜 저래? 이번엔 서울 가서 맛있는 거 먹고 맛있는 커피 마시는 영상들을 한번 찍어볼까 봐요.
네. 네. 배 두들기는 영상이죠, 소위 말하는.
배는 이미 거의 뚜들뚜들 하고 있는데.
<laughs>
맨날 척박하게 다니는 우리.
I own waste another minute. 일 분도 낭비할 수 있다.
아침 샀고요.
일 분도.
아침 샀어요.
얘 배 아픈 게 뭐야?
안녕하십니까.
서울하고. 우리 어디가?
우리
<laughs> 지금 어디가?
고민 중.
우리 홍대 쪽.
홍대 쪽?
내가 저거, 내가 저거 먹고 싶대. 나 나게 먹어야겠다.
골라.
저 애기들 수학여행 같아.
자, 아 하세요.
야, 원래 수학여행 그거 알지?
쌈.
아.
이게 안 맞죠? 이렇게 뽑아야 전 제일 비싼 걸로 세로아즈 가겠습니다.
뭐 먹을 거야?
뭔데 이게?
이가 해야지.
오고 싶어 가가 보인다.
디저트는 디저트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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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 때 망해 나 망하면 아 망했네 하고 안 되고, 빵은 망해도 <laughs> 하면서 다시 살릴 수 있다고.
만드는 것도 달라. 이걸 파, 물 파, 툭툭툭툭 하면 끝나는데 이거는 이거 타, 이거 타, 이거 타. 거부는 것 같고.
자,
때리는 맛이 그거.
너무 웃기다.
샤인머스켓 이런 뉘앙스, 초록색 과일 뉘앙스가 아주 잘 나는 편이고요.
콜롬비아 그랑하 라 에스페란사.
이게 C G L E.
얘네들이 운영하는 농장이 네 개야. 세로 아술, 라스 마가리타스, 피카 포토시, 부에노스 아이레스. 그 중에서 이제 얘는 세로 아술에서 나온 게이샤인 거야. 그리고 카페라 그랑사. 팔월 돈 용돈 달라고. 팔월 용돈이 주기가 돌았습니다, 상미가.
구경해.
용돈 용 아니 그거는 칠월 용돈이에요, 사장님.
팔월 중에 준 건 팔월 용돈이 아니에요.
왜? 칠월 용돈을 팔월에 줘놓고 지금 팔월 용돈 줬잖아 이칸다.
그래. 지금
얼마 전에 대표님 솔직히 하나 물어봐도 되겠습니까? 순수익이 얼마나 하십니까? <laughs> 이렇게 물어보더라고. 그래서 솔직하게 얘기해줬어. 순수익
없어.
한 솔직히 사백 정도 나는데 우리 월급 제외하고, 그래서 월급을 내, 내면 없다.
어. 마이너스다.
제로네.
네, 제로다. 그렇습니까? 하고 돈을 어떻게 쓰냐. 그러니까 같이 먹고 쓰고 이런 거는 다 사업자, 그리고 아파트 돈이랑 이런 것도 다 그냥 같이 내고, 상미가 지금은 돈을 많이 버니까 상미가 우리한테 용돈을 준다. 그래서 이 두 노비들은 <laughs> 매달 임금을 달라고 해야 임금이 들어오고 아니면 노비다.
상윤수가 그래서 이제 상미를 더 무서워하는군.
창윤이랑 직원이 아이디어가 엄청 많아. 이것도 해보고 싶고 저것도 해보고 어, 엄청 좋아. 그냥 라인도 위치도 바꿨어요. 동선이 어떻게 하면 더 좋을지 해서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배수구도 다 청소하고, 밀창고도 지금 보면 그 머신 앞이랑 제빙기 앞이 너무 핫플이야.
너무 정신없지.
어, 거기에 어, 잔도 있고 얼음도 있고 하니까 뭐 다 거기로 가야 돼.
거기는 모든 게 썰려있지.
그리고 배달도 있고 하니까 세 명이 이렇게 이렇게 뭉쳐가지고 거기서
세 명이 쎄쎄쎄 하면서 방구 마냥 이래야 돼. 이렇게 얼음 풀고 있고 그 위에 이제 뭐 신 내리고 있고 그 위에서 배달 이렇게 하고 있고 방구 마냥 쌓여가지고
<laughs> 맞아 맞아, 그렇게 밀창고를 좀 넣어서 그것도 개선시켜야겠어.
한번 리노베이션 해주십시오.
어. 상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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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초비랑 전복 만들어줘. 눈빛으로.
그러면 딱 눈 마주치는데 진짜 살기가 느껴지는 거야.
어, 어. <laughs> 그래서 수랑 굉장히 조용히 들고 가서 자기가 만들고 있고.
어. 약간 부탁할 일이나 뭐 이거 요청사항, 개선사항이 있으면 우리한테는 그래도 조심스럽게 얘기를 하는데 여기한테는 얘기를 못하니까 오빠한테 와서 혹시 빵을 늘리는 건 어떻습니까? 그리고 네가 상하도 무서우니까 나도 막, 나도 무서워 걔. <laughs> 네가 가서 얘기해.
<laughs> 너가 내가 너무 갑자기
하면 제가 말입니까?
<laughs> 저는 저는 목숨이 한 개입니다만.
대표님이 말씀하시면 안 돼. 폭탄 돌리기 하면서 네가 얘기해.
대표님 목숨 두 개 아니십니까? 나도 목숨 하나야. 너도 목숨 하나지. 그럼 우리 둘 다 조용히 입 닫고 사는 거야. 알겠어? 어? 상미가 하고 싶을 때 하는 거야.
진짜 근데 상민은 의정이랑 나를 끼고 있어서 그냥 셋 다 서로를 끼고 있어서 다행인데 뭔가 그렇게 되면 약간 힘들어. 왜냐면 무섭잖아. 말을 하기가 뭔가 꺼려지지.
꺼려지지.
어, 그럼 나중에 그만두겠습니다.
조심스러워지고.
<laughs> 이렇게 되는 거지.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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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니, 넌 잘 지내고 있는 줄 알았는데. 근데 잘 지내고 있는 게 아니었던 거지. 그런 거를 어느 정도 소통하는 창구가 필요한 거지. 예를 들어서 의정 창구 같은.
밀창. 센터 커피 어땠나요?
센터커피 맛있었어요. 근데 아 게이샤가 참 어렵다 생각이 들었습니다.
그럼 서울역에서 그래도 맛있는 커피 먹고 싶으면 여기로?
어, 서울역에서 무조건 개강수.
에티오피아를 드십시오. 에피 드시오, 에피.
형아 들기름 숙명.
네.
항정수육 무조건
오케이, 오케이.
나는 선 나도.
숙명.
우와. 들기 미안. 들기름. 물.
디디디디디 한 그릇 제조드릴게요.
한 그릇 추가.
이야.
네. 이거 없는데?
<laughs>
아니, 씹고 삼키는 거 봐, 상아? 어디 갔어?
이 라운드 간다 바로.
이 라운드 간다.
박살. 와.
그래서 텅텅 비었어요.
로스팅 룸이랑 바랑 지금 다 공유하고 있어, 우리랑.
여기 원래
여기 로스팅 룸.
기억이 날랑말랑합니까? 한 한 달 전에 스트롱홀드 네 남자친구랑 왔었습니다.
네. 아, 다른 남자친구.
<laughs> 네, 네, 저희 동생들이에요.
남자친구 숨겨둔 사람 있어요?
아, 진짜요?
안녕하세요. 삼 초 준다.
야, 니 고를 거 두 개 있어. 골라.
두 개.
<laughs> 그 메뉴 이름 뭐였어?
프로솔 애플.
오.
고운 커피장도 쉽지 않아.
섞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슉슉슉. 시원하다. 어, 선풍기가 진짜.
내가 한번 해볼까?
<laughs>
저 사람들.
빵 얘기 중.
신나게 빵 토크랑 키친 얘기 중. 키친에이드가 몇 개로 쓰니 하면서 저희는 제빙기 얘기하고 있었죠.
응.
직원 일곱 명에 일매출 이백 이러니까 대단히 성공한 사업가 같은.
어, 되게 있어 보인다.
사실은 저희는 쪼렙이에요.
저희 핫벨이죠?
저희는 이 동영상을 창윤이도 오고 싶어 합니다.
개웃기네.
여기 저번에 창윤이 두 개인가 사갔어.
진짜?
네, 와서 옷을 입고 나왔고요.
질 수 없지.
<laughs> 이 여섯 개의 눈동자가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. <laughs> 팔짱 끼, 주머니에 손 넣고 팔짱 끼고.
나쁘지 않네.
<laughs>
어? 귀찮은데?
오.
커피 토닉?
네.
탄산이 있는 커피 맛. 근데 약간 달콤한.
사업하다 보니까 여기 오니까 달라 보이고, 옛날에는 그냥 와씨 뭔가 이렇게 들어, 여기 들어오는 거는 꿈도 못 꿨는데 지금은 아, 월세가 얼마일까?
음.
뭐 월세 옛날에는 여기서 장사할 생각 꿈도 못 꿨는데
음, 어서 가자. 음. 나 같은 찐따가?
근데 지금은 이제 아, 서울에 가게를 낸다면 어디에 내야 되고 약간 평당 얼마면 좀 괜찮겠다 그런 생각하면서 어떻게 보면 밀창고 오는 사람들도 지금 우리 보면서 아 이런 핫한 가게 사장님들 누굴까 그런 생각할 수 있잖아.
음. 음.
그래서 옛날에는 아 뭐 엄청 유명한 데 있으면 와 여기 사장님 누굴까 사장님 엄청 좋겠다 하는데 지금 우리가 사실 밀창고 사장님이잖아요.
다 가가. 가볼까, 예.
개맛나. 놀러 왔습니다. 네. 부산 해운대에서 상록수 커피라고, 상록수 커피? 티알씨 오티 있어가지고 이번에 운 좋게 <laughs> 참가하는 예선, 예선 딱 마셔봐봐. 아, 뭐.
말리.
요즘에 말릭이 엄청 유명한, 다 좋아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던데요. 이렇게 물어보면 꼭 나오더라고요, 말릭이. 가볼까요? 오늘 그냥 먹고 죽는 거야. 테루아도 진짜 크다. 파나마도 이제 볶아놓은지 시간 좀 오래되면 이런 테루아나 중남미 테루아, 어, 파나마, 뭐 에콰도르 다 똑같아요.
파나마? 진짜?
그냥 이 테루아.
서울도 좋지만 역시 우린 부산 사람이다?
부산이 갓산이다.
부산도 이제 맛집도 너무 많고 커피도 너무 맛있으니까.
그러니까
자, 아이덴티티에서 실컷 배 터지게 먹었고요. 어디 가나요?
어, 길을 잃었습니다.
아, 코코리코랑 꽁트가 열었어야 되는데 둘 다 닫았어.
그러니까 가야 하는 곳이 다 닫아가지고 보고 있나 코코리코?
아, 아, 꽁트 사장님.
은비님.
어, 내,
어, 있어요, 은비님? 안녕하십니까. 와, 오늘 없는 줄 알고 놀려줘야지 하고 왔는데.
어, 들 안녕하세요. 저도 말아주세요.
안녕하세요. 밀가루가.
아이.
대박. 저 항상 랜선으로만 보다가. 와, 오늘 그래서 쉬는 날이라고 봤잖아요. 그래서 아, 일 안 하겠지. 사진 찍어서 놀려야지 해가지고. 오, 대박. 네. 일 호점이 저희 커피하고 빵은 이 호점에서 구워서 이제 보내주고. 어때요? 여름 좀
아, 진이 쪽 빠졌어요.
어땠어, 오티?
에?
어땠어요?
오티는 오티는 뭐 긴장됐고 사람들 질문을 많이 해서 시간이 오래 걸렸고.
음.
육 인분 더 시킬까요?
먹어, 먹어. 일단 먹어. 감사합니다. 아, 나눠주셨나 보다.
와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와, 오빠. 오랜만입니다. 어, 이거 살이 왜 이렇게 빨리 폈어요?
엄마 여기 앉아.
네? 생각하면서 이겨냈습니다.
마음이 왜 착잡해?
직원분 한 분이
아, 관둔다고 해서?
네, 구월부터 일한다고 한 직원분 한 분이 그만둔다고 했는데
근데 또 얼마 안 했, 안 돼서 뭐 그만둔다고 했으니까 또 빨리 구해봐야지.
일단 그럴만 했어.
응.
내일 화요일이잖아.
두둥.
화수시요. 빵만 살 수 있겠다.
후식 등장.